안녕하세요. 오늘 광안리에서 남자친구 카페 팝업이 있어서 도와주러 출발합니다. 차 키를 안 들고 왔어. 빨리 빨리 빨리. 이거 키링 받았는데 귀엽지 않나요? 누르면 이렇게 불러나. 귀엽죠? 히히. 이야! 다행히 아무도 안 왔다. 우와! 만날 일이에요. 아무튼 오늘 사람이 많이 올지 안 올지 아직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내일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할 것 같거든요. 저희는 크루키를 팔아요. 일단 출발해보겠습니다. 오늘 들고 갈 짐. 아유, 맛있는 크루키 드시러 오세요. 이건 말차 크루키고 이건 일반 크루키. 좋아요, 오레오. 오레오가 인기 많을 것 같은데? 크루키 입장.
기본 두 개 오레오.
오레오 새로 나왔어요.
박스에 담아드릴게요.
이거 박스 처음 더 먹어.
아니요, 그냥 여기서 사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포크 나이프 드릴까요? 포크.
선빵 카드 완료. 진짜 맛있다. 게이샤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와.
내가 먹어본 커피 아이스크림 중에 1등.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아니, 이거 그냥 커피 올려 먹으면 진짜
4개씩.
아, 여기
내가
아니, 공유.
이걸로만 하면 노동주가 왔습니다.
너도
일할 맛 나는구만. <laughs>
왈로 왈로 왈로.
다이어트를 하니 식비를 아꼈습니다.
닉네임 부산 갈매기. 갈매기?
고생했어요.
오늘은 팝업 2일차 또 열심히 일을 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크루키를 싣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웰컴 드링크.
크랜베리 주스.
상큼하다. 팀 그레이풀. 가자자. 파이팅! 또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마지막 필요하면 정수기 옆에 있어요. 네. 아, 달달한 맛.
맛있게 드시고.
맛있게 드세요. 이게 달짝지근한 우와, 진짜 특이하게 생겼어. 도레미과
사장님 브이로그 나옵니다.
네.
오늘 이제 유튜버 같은데 1일차가
전혀 상관없어요.
가까우니까 큰 카메라는 커도 되고.
쿰척쿰척
무조건 광각이에요.
네.
이게 촬영 찍는 사람이 없잖아요.
다 나옵니다, 사장님.
사장님 빨간색 버튼 누르고 하고 계신 거죠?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아, 되고 있어요.
1일차 유튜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러다 보면 상황을 많이 놓치는데 찍고 계신 거예요?
네.
이겁니다.
타임 브랜치.
라이 위스키. 스트레이트 라이 위스키. 향 좋다. 단맛이 엄청나. <laughs> 맛있다. 향긋한 향이 끝에 팍 올라와.
이건 좀 맑은 편.
로고가 강렬하다.
여기 적혀있네. 아드벡, 쿠릴라, 고모.
아, 그걸 섞은 거야? 오레오 크루키랑 먹으면 맛있겠다. 하나 먹자. 오레오 크루키랑 같이 먹을게요. 안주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똑같아.
아니, 이거는 완전 양맛 나잖아. 비트 위스키 도전. 아, 향부터가
뭐 하려고 해봐.
담배 먹는 느낌. 담배 꽁초를 씹어서 먹는 느낌. 이거. 아주 맛있는 오아스 커피의 게이샤 젤라또. 우와.
원래 먹은 아이스크림 중에 진짜 제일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젤라또가 있다니.
위스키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네, 너무 잘 어울려요.
버번이랑 원래 달콤한 게
버번이랑
네.
잘 어울리거든.
맛나다 맛나. 와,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랑 좋지.
너무 잘 어울려요.
페어링.
페어링
이거 먹었는데 맛있어가지고 꼬냑이랑 먹었는데도
꿀 좋아. 와, 진짜 맛있다.
숨이 혼자 계셔서 또 좀.
수족관. 안녕, 내 밥이 될 아이들아. 오. <laughs> 진로 new edition.
우와.
중국술입니다. 새로 나온 중국술.
뭐가 달라진 거야?
그냥 로고만 달라진 거 아니야?
100주년 기념. 야, 너무 빨랐다.
전복 맛있어. 거저거저. 와.
그냥 먹을 것 같아.
고추랑 마늘 다 올려줘요?
그러니까 이제 횟집 막 횟집 가면 이렇게 그렇게 해서 나오는
맛있겠다, 그렇게 먹으면.
이게 왜 진짜 맛스럽다.
고습다, 고습.
아, 진짜 고습다. 아니, 진짜 고습다.
고습다.
응.
참기름 부었나? 말해 고습.
실수로 쏟은 거 아니야?
이거는 막장에 찍어 먹어야 돼.
음.
야, 고생하셨어.
고생했습니다. 여러 개 소개할 때
아, 안 나겠구나.
저녁을 먹었는데도 이게 들어간.
이게 단백질.
근데 얘는 살 안 쪄. 오늘 열량 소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거칠게 썬 새
와, 냄새.
수제비 살이 많아 보여.
이거 방아잎 냄새인가?
그런 것 같아.
내가 진짜 캐릭터가 오프라인. 근데 다이나 네가 봤을 때 시작하는데 최소 비용이랄
이상하게 바뀌었어.
없지.
게, 아, 그렇게 근데 마이크도 있어야 되잖아.
핸드폰으로 시작해야지, 처음에. 처음엔 무조건 핸드폰으로 시작해야 된다. 아니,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아이폰이 얼마나 좋은데. 또 내가 좀 이게 재밌어야 계속 할 수 있는 거야.
세상에 없는 걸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뭔가 계속해서 내 에너지와 아이디어가 필요한 건 나는 비추. 왜냐면
아, 나는 진짜 해보고 싶긴 한데.
캐릭터가 확실하면 나는 그런 고민.
맛있다.
맛있네.
와.
빠밤.
이거는 뭐 잘, 바퀴벌레.
아! 진짜로? 작은 거든 큰 거든. 사요나라. 오늘 마무리 하이볼. 글렌피딕을 이제 다 먹었습니다. 대만에서 사온. 이거 한 잔 먹고 주말 마무리.
잔.
막간 추천. 하동 녹차 명란김. 이거 진짜 존맛템. 이게 이렇게 명란 가루가 조금씩 붙어있거든요. 근데 안 짜고 진짜 맛있어요. 안주로 최고. 요즘엔 밥 안 먹고 이것만 먹어. 명란 가루가 너무 개판으로 흩어진다. 지저분해줘도 되는 사람만 먹으세요. 안녕하세요. 전 준비 다 했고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오늘 남자친구 카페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날이거든요. 갑자기 다른 분한테 팔리게 돼가지고 이제 폐업을 하게 됐어요. 점심에 간단하게 파티 겸 모여가지고 마지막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포도에 샴페인 사러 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페이 뭐 먹어야 돼요?
저도 샴페인은 잘 모르긴 하는데. 짱짱 비싼 거 사주셨네.
번호 입력하시면 사장님.
출처는 크림데이즈.
크림데이즈입니다.
크림데이즈에서 시키려고요.
이제 크림 따다다단따.
와, 진짜 잘 그렸다 근데.
아, 여기다가 딱
우와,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이 한스테우.
한수 태운데. 각자 꽂고 싶은데 꽂으세요.
꽂으세요.
아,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이거 줄까? 집중, 집중.
집중.
미쳤다. 오늘 완전 망한 기념일이다.
네. 꽃길만 걸으세요.
하트.
망했어요. 저희 오늘 망했어요.
다음 가게 잘 되시고.
네, 수고하셨어요.
저희 오늘 망했어요. 너무 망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발.
터진 척만 좀 할까요?
나에게 너무 어려운 걸 바라네.
아, 이거다, 이거.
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내가 하나 사올 걸 사실.
아, 그러니까
그니까.
제일 비싼 게 제일 소중해.
투크에서 나온 투크 Without Mirror lip tint new 색깔 두 가지 샀습니다. 엔젤 애플이랑 모던 핑크 이렇게 두 가지 샀고요. 이 엔젤 애플 색상 한번 발라볼게요. 아, 이게 약간 수채화처럼 이렇게 물드는 스타일인데
초크는 음파음파 금지고 이렇게 약간 얹혀둬야 된대요.
우와!
와!
우와, 색깔 예쁘다!
너무 예쁜데?
제가 좋아하는 색깔.
너무 예쁜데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잘 어울리는.
아니, 착색은 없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스며들게 되는? 약간 잘 안 지워져요, 이렇게 해도. 오늘의 언박싱 끝! 약간 그 색깔 진저
베이스로.
갑자기 시작된 메이크업 타임.
색깔이라고.
이거를 썼더라고요, 그레이를.
그 사람 웜 톤 아니야?
우리 약간 투크 펜.
혹시 무슨 톤이에요? 저는 갈뮤트요.
아, 갈뮤트?
아, 진단 받았어요? 어? 저 갈뮤트거든요. 화장품 지금 다 있는데.
그럼 딱 맞다.
꾸덕이에요. 근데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같이 컨텐츠 get ready with me.
저는 약간 좋아요. 우리는 대화.
꽃이 사장 우리는 근데 걸어가다가 20개 그러고 다음에 대답.
지금 여기서 말하고 여기서 말하고 근데 같은 톤이.
살은 살짝 작은 브러쉬. 근데 사장님 왜 브러쉬를 다 들고 다니세요? 오늘 이거 해주려고 일부러 오신 거 아니에요? 살짝 메이크업 나오신 거.
하얀 티난다 싶을 정도로 해도 됩니다.
맞아 맞아. 이게 그냥 그림자를 주는 거.
갑자기 귀여워졌어.
예쁘다.
애교살 하셔야겠다. 현진 씨 애교살 메이크업 하니까 갑자기 애교가 생겼어.
애교가 200배 많아 보여.
귀여워졌어.
지금 메이크업 교실 열려간다. <laughs> 지금 현진이 애교가 굉장히 많아졌다. 왜냐면 애교살을 그렸거든.
응, 귀여워.
예쁘지? 봐봐.
너무 진하게 그랬어.
안 진해.
아니, 안 진한데?
안 진해.
현진 씨 지금 신발을 뻔했어요.
라고.
이거 들고 싶어서. 현진 씨. 응, 귀여워.
예쁘다. 발그레 발그레. 찰떡 어울려.
내가
아, 이재모 할머니의 피자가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우야, 떨어져.
괜찮아.
내가 빼달라 했어.
가격은 안 빼주시네.
알겠습니다.
다이어트 이슈로 쿠키를 먹겠습니다.
대단하다. 이재모 앞에서 쿠키를 먹다니.
내일 다시 시작할까?
가능할까? 시신 앞에서도 가능할까?
그냥 먹어볼까?
아니, 할 수 있어요, 언니.
시간 많이 남았지. 기억을 다 지우면?
이거 내 반 여기 덜어줄게.
아니, 그러니까 한 적이 없는 거야.
아니야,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이거 먹으면 기억을 아예 지우는 거지.
나 이재모가 왜 그렇게 인기 많은지 모르겠어, 아직도.
나도.
이제 뭐 옛날 스타일 진한 그거여서
긴 한데
맛이 뻔하다.
그
근데
안 맛이야 다.
토마토 맛이 엄청 강하잖아.
그 막 기다릴 맛은 아닌 것 같은데.
치즈가 좀 두껍네.
토마토 먹어도 되겠지.
그러니까 치즈가 좀 세긴 해.
오일.
치즈가 진짜 폭력적이긴 해.
이틀 만에 뭘 씻으니까 좀 어색해.
음.
그리고 이게 좀 짜? 짜다는 생각이 들어.
엄청 디테일하게 느껴진다.
야채 맛이 다 느껴지네. 지금 소스 하나도 안 뿌렸는데 닭가슴살 먹으니까 짜다. 약간 간이 돼 있네.
아니, 되겠네요.
원래 이거 먹으면 맛이 없어야 되나? 맛있다. 달다. 가난함을 체험하는 느낌이다.
저랑 맞지?
한 개 다 먹어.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
말을 위한
그러니까 그 하체 근력이 좋아요. 오, 오.
이거까지인가?
이거 손흥민이 하는 훈련 아니야? 주햄 기다리다가 오게 된 런드리블스. 리바이스로 리폼했어. 티 시켰습니다.
이게 진짜 잘. 그래, 가게도 잘 해놨다. 가게라고 하면 이제 그렇게 투자해도 할만하지.
아, 이거 맛있다.
그래도 뭐 맛이 있는 걸 처음 먹은 거 아니야? 맛이 있는 거?
맛이 없어. 맹물이야. 차향.
싹 누가 이기나 해보자. 쓱싹 쓱싹 쓱싹.
어?
어?
어디 가셨어요, 카다이프님?
이게 맞아.
네, 초점 잡혀 있을 거라 아마. 한번 먹어보세요.
언니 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
<laughs> 무슨 카다이프 보여주세요.
다시 보여주라 빨리.
카다이프 있습니다. <laughs> 유튜버 꿈나무.
맛있는데?
오, 많이 들어갔다.
피곤해.
현지 거 되게 많이 들어갔다.
어, 맞네. 나도 먹을래.
맛있어.
만든 것 같다. 아니, 이게 잘 만든 게 있고 복불복이었거든.
아, 혈당이 빡 프로.
Maybe we're just intoxicated. If that wasn't the case, would you still feel it in your nature? 'Cause I've been running long nights for a while, so damn it, girl, just hear me out. 'Cause I've been really hoping that you make some time for me today. Yeah, you've been on my mind. Yeah, I won't lie. You made me feel alive for the first time in a while. And I could get used to it. No need to feel the pressure at all. Time is nothing from now on. It's whatever you want it to be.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 We can slow it down, baby, say the word. Pretend that it's all fine, baby, you're all mine, baby, say the word. And we don't gotta do the most, except tonight I'll hold you close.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 I know I said I didn't want much, and that's true, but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Cause every time we stop, it all just starts again. Maybe it won't last long, and it's fine. I like the high every time, and now I want it more every night. No need to feel the pressure at all. Time is nothing from now on. It's whatever you want it to be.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 We can slow it down, baby, say the word. Pretend that it's all fine, baby, you're all mine, baby, say the word. And we don't gotta do the most, except tonight I'll hold you close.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 We can slow it Now, baby, say the word. Pretend it's all fine, baby. Oh my baby, say the word. We don't gotta do the most except tonight. I'll hold you close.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 I could love you for a while now.